톡! 쪽쪽쪽쪽 쪽! 빵! 자, 이거는 여러분들 하체 운동 한번 해주겠습니다. 이제 신발이 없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 슛! 근데 초반 치명타는 좀 애매해요. 이길량 무력이 더 나은데. 그럼 치명타 갑시다. 예, 치명타 갑시다. 어차피 뭐 내가 고생하는 거 아니고 오른이 고생하는 거니까. 예, 저는 뭐 <laughs> 이런 것도 맛돌이에요. 예, 막 엄청 나쁘지 않아. 자, 먹고 4타로 먹고 빠져줍시다. 슬로우 걸고 막아준 다음에 먹고 Q 먹고 위쪽 거 더블 맞춰줍니다. 다시 먹어주면서 한 번 더 Q 던져주면서 먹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재시작이에요. 스턴 맞아도 돼요. 제가 맞은 게 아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얘부터 가버려. 나이스. 때려주고 깔끔하게 승리까지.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마지막 저항. 이제 저도 오케이죠. 아, 미안합니다. 일단 추가 능력치. 자, 이거는 100% 신속 팝업 방어력까지. 맛있죠? 네네네. 모루 노리고, 예, 박은 겁니다. 일단 여기다가 깔아놓을게요. 좋고 좋고. 때리고 Q 싸면서 때리고. 자, 이거 어쩔 수밖에 없이 CC형이 맞기 때문에. 오키도키. 자, 이 정도면 만족. 입냄새? 어우, 맛있고 입냄새 지리고. 아, 까비. 어디 갔냐? 얘냐? 하나 먹고 땅! 땅! 좋습니다. 어우, 오른 잘한다. 오른 good. 좋아요. 다창 사신의 대가 나쁘지 않아요. 일단 돌리겠습니다. 슛! 슛! 돌풍 가겠습니다. 돌풍 가고, 그래서 이제 추가 능력치 100%. 자, 공격력과 방어력. Let's go. 여기다가 이제 머지 영혼까지. 어차피 궁극기를 먼저 때린다고 해도 뭐 딱히 뭐 좋아지는 게 없기 때문에 상관없어. 하나 먹어주고 빵! 렉 걸린다. 잠깐.
까비. Okie dokie. 좋습니다. 아, 아쉽다. 아, 뭔가 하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카트 나가 스킬 많이 맞춰놨고요. 가운데서 가운데, 최대한 가운데 주고 가야 돼요. 좋은 위치에서. 오케이. 이러면 무조건 살릴 수 있습니다. 이거 먹어도 되고요, 쌤. 일단 good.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자, 추가 능력치 일단 마저 맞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사기 아닙니다. 무작위 2개. 공격속도, 공격력 좋아요. 여기다가 이거는 이제 스킬 가속. 이건 200%까지 마관하고 스킬 가속 좋습니다. Let's go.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그래요. 첫 번째로 진 거기 때문에 깔끔하게 보석 건틀릿까지 에스크 좋습니다. 자, 이거는 뭐 복원 무조건 가야 되겠죠? 운 미쳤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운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실력입니다. 예. <laughs> 아, 아쉽다. 아, sorry, sorry, sorry. 이거는 내가 못했어. 아, 미안해, 미안해. 슛! 마저 갑시다. 이거는 180%. 물리관통력 2개. Good. 여기다 170%. 물리관통력과 마법관통력 좋습니다. 여기다가 어차피 치명타 overvalue기 때문에 이거 물리관통력 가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는 목표 가겠습니다. 여기다가 하나 더. 38%는 나가는 소리죠? 아, 이거 불굴파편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잡았는데? 가버려! 아! 아! 이게 왜 가는 거야, 근데? 아, 확률적 방어라. 오케이. 깔끔하게 능더능까지. 슛! 100%. 주문력 불굴. 이거는 물리관통력 갑시다. 이것도 물리관통력 갑시다. 슛! 이것도 물리관통력 갑시다. <laughs> 공격력은 죽어서 갑시다. 아, 공격력은 다음에 갑시다, 님들. 미안합니다. 자, 이제 나옵니다, 이제. 자, 이제 한번 가봐야 되겠죠? 80% 나오면 되죠, 80%. 프리즘, 이거는 치피. 슛!
이거 깡공 가겠습니다. 어때요, 님들? 62%? 오케이. 이거는 62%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거는 상대가 뭐 별거 없죠? 이거 물리관통력까지. 저 이제 물리관통력 214입니다. 가봅시다. Let's go. 자, 거의 true damage예요. 이 정도면 true damage입니다. 궁극기를 제가 잘 쳐 맞춰야 돼요. 근데 아마 일로 갔을 거거든요? 아, 까비. 가버려! 오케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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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나이스 샷! 이거죠, 님들. 이게 야스죠. 아, 예, 근데 거의 보스 만났는데? 이거 일단 행운 파편 가겠습니다. 슛! 공격력. 물관 그만. 아, 예, 200, 252? 오케이. 170%. 치명타랑 방어력. 여기다가 물리관통력. 그러면 이 녀석의 방어력보다 높죠? 오케이, 가봅시다. 이거 딜찍로도 가능합니다. 긴장 안 해도 돼. 천천히 가보자. 빵! 안 써도 되죠, 이거 굳이? 궁을? 땅! 땅! 쭉! 빵! 일단 도망칩시다. 잠깐만. 둘, 셋, 넷! 가버려, 님마! 어떻게 이길 건데! 막타까지! 이거죠. 여러분들, 이게 모루진입니다. 여러분들, 가야 되겠죠? 가야 되겠죠? 가봅시다. 깔끔하게 전환! 프리즘까지, 간바모루까지 등장하면서 미친놈처럼 추가 능력치 치명타 피해량 25%. 자, 하나 더 가지겠습니다. 무력 파편. Let's go. 무작위 2개까지. 마법장력 치명타. Let's go. 아레나의 아들. <laughs> 자, 그냥 조합하면 이깁니다. 공격력 800. 자, 그냥 궁극기 써요. 예, 뭐, 이거 얼른 오겠죠. 빵! 어디 갔냐? 빵! 가버려! 어디 있는데? 수고하세요. 좋습니다. 한 방에 2500 데미지. 자, 치명타 피해량 81% 증가. 어때요, 여러분들? 놀랍죠? 모루로 81%까지 증가했습니다. 이거 지옥불 손도끼 한 번만 가보겠습니다. 슛! 이러고 무작위. 이거는 신속 파편.
여기다가 이제 마저 파편. 보시면 알겠지만 109% 입힙니다. 지옥불 손도끼. 그래서 거의 인생 터질 수도 있어요. 예, 조금 위험한 그런 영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자, 그냥 바로 선공 갈기면 되죠, 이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너의 실력 알았어. <laughs> 어떤데? 아프지? 가버렸? 빵! <laughs> 빵! <laughs> 수고하세요. Oh my God! 깔끔하게 카트. <laughs> 자, 이거는 여러분들 뭐 치명타 피해랑 높여주지 않겠습니다. 추가 능력치 더 먹어줍시다. 오케이. 예, 신속 파편. 이거는 공격력. 이건 무작위 140% 불굴 공격력. 자, 이거는 이제 스킬 가속. 이거 물리 관통력. 여기다가 무작위 2개까지 슛! 신속 파편, 신속 파편. 공격력 1271. 한 대 맞으면 최대 체력의 116%까지 달아버립니다. 아, 나옵니다. 제가 지금도 모루 파편합니다. 어딨냐? 여기 있지? 까비. 톡! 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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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 빵! 가게 두어라, 가게 두어라, 가게 두어라, 가게 두어라. 슛! 아, 이게, 아, 아쉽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빵! 어때, 어때? 죽을 것 같지? 죽을 것 같지? <laughs> 빵! 뿡! 가보! 몇! 좋습니다. 깔끔하게 우승까지. <laughs> 복원 데미지 38,000, 예, 지옥불 손도끼 10,000까지 넣어주면서 깔끔하게 이겼죠. 예. 자, 12만까지 데미지. 좋습니다.